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자유부인의 날이에요. 남편이 아기 봐준다고 약속 다녀오래요.
이게 얼마만의 자유냐.
옷 입었고 가방 챙겼고 이제 남은 건 아기 보면서 화장할 시간도 여유도 없어서 잠시 방치했던 내 얼굴.
얼굴인데.
임출산 거치면서 생긴 기미 잡티 때문에 거울 보면 심란해져요. 자유부인의 날을 위한 비장의 무기 글루타치온 좀 톤업 선 CC로 오늘은 기분 좀 내보실게요. 간단해서 시간 절약 최고예요. 얼굴에 펌핑해서 손으로 쓱쓱 발라주면 파운데이션 쿠션 필요 없이 피부 화장 끝! 아기 내려놓을 틈 없는 엄마들한테 딱이에요. 미백에 좋은 글루타치온 성분이 있어서 기미 잡티들을 관리할 수가 있어요.
우리 이제 제발 좀 이별하자.
지속력도 좋아서 수정 화장 따위 필요 없어요. 약속 갔다가 정신없이 돌아와서 폭풍 육아 후 저녁에도 무너지지가 않았어요.
육아로 화장할 시간 없는 엄마들 이 톤업 선크림 하나면 자외선 차단, 톤업, 잡티 케어 다 되니까 추천드려요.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구매하면 체감가 1만원 초반대래요. 1만원으로 잠시 잃어버렸던 예쁜 나 되찾아보아요.
아무튼 자유부인의 날 성공적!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. 남편과 글루타치온 좀 CC 선크림.